샤아치의 아마니이비메이 내가 봐좀 그래 내가 맞다 갈게 오케이 야 저기 아, 되잖아, 이거. 헬드가 헬드가 람벌라크, 럼락 어, 이거. 블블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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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어 생각해. 진정 진정. 아이 니까 뭐, 니네끼리 뭐. 해봐. 살짝 볼게. 볼게 이거겠대? 키아나? 아 씨발! 끝내자아 뭐야? 나이서어 해봐. 뺐다, 뺐다, 아니 아니야. 뺐다, 뺐다, 뺐다 계속 무빙할게 안 무빙. 솔직히 할까? 아 이거 안 높아. 나 이거 잭스 볼게. 잭스 볼게. 상태에 주도락. 잭스, 잭스, 잭스 보자. 깨 왔어? 천천히. 천천히 봐줘. 천천히 봐. 싸움 봐 봐. 싸움 봐. 봐 잡았다. 잡았다 천천히 해 봐. 괜찮은데. 괜찮은데. 어. 천천히 해. 아, 이거 잘 죽이게 뛰어 가 뛰어 봐. 루티어 잡았어. 대시 한번 알아서 알아서 어. 레신까지 알아서. 야, 계속 포트 스로리야 내가. 아, 김영이야. 아. 아, 왜 자꾸 바텀에 사고 내냐 우리 팀. 알았어, 어, 그 죽었어. 나빠 돼. 아, 아 이거. 아, 나 거리가 안 돼. 아, 그래. 아. 나이스. 하아팔 볼게. 캬, 잡았 잡았어. 아, 못 잡았네. 키아 딸피. 킨도는 킨킨이어킨들용 먹고. 봤 천천히 천천히 키아 을 거잖아. 궁안치아 괜찮아. 캬, 거거궁거거 천천히 해 봐. 오 나이스 캐아노캐나아노는 거야 자

미네랄 캐드시죠 열심히 먹으면 안 되나? 미네랄 하나 못 캐면 아주 그냥 들어 한 마리 늘면은 개 발악을 하면서 나는 왜 이렇게 CS 대충 먹지 그러니까 지는 거 아니야 아래 무기 여기? 여기 진짜 Pound for a pound, we're a for unconscious We're told a joke, we're always on the